신혼인 아들이 다른 여자와 모텔로 들어가는 걸 본 엄마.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날은 그냥 우연이었어요. 친구 만나러 갔다가 모텔에서 나오는 한 남자를 봤죠. 멀리서 봐도 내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옆엔 낯선 여자가 있었죠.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며느리는 착한 아이예요. 결혼식 때도 내 손 꼭 잡고 평생 잘하겠다던 그 아이. 딸처럼 생각하기로 마음먹었죠. 밤새 생각했어요. 이걸 말해야 하나 모른 척해야 하나. 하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말하면 며느리가 상처받고 모르면 아들이 변할까 싶어서요. 다음날 아들에게 문자 하나만 보냈습니다. 사람은 사랑할 때도 양심을 잃으면 안 된다. 그날 이후 아들은 갑자기 집에 찾아왔어요. 엄마 나 어떻게 알았어요? 엄마 눈은 다 알고 있단다. 진실을 말하는 용기보다 사랑으로 깨닫게 하는 지혜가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지 생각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